혼자만 알고 싶은 보석 같은 여행지 TOP 십입니다. 십 위, 콩디브리아 섬 이탈리아 남부에 위치한 작은 섬으로 아름다운 해변과 탁 트인 야경이 유명합니다. 구 위, 금강산 북한의 대표적인 명승지로 자연 경관과 문화유산이 어우러져 있습니다. 팔 위, 피네로스 제도 그리스에 위치한 해양 생물이 풍부한 제도로 신비로운 바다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칠 위, 토고 제도 중앙아메리카에 위치한 작은 섬으로 심연 같은 바다와 고유한 동식물이 매력적입니다. 육 위, 호주의 킹스 캐니언 세계 최대의 협곡으로 야생동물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. 오 위, 트로이아 구석구석 숨겨진 작은 마을로 터키의 역사와 전설이 살아 숨쉬는 장소입니다. 사 위, 나미비아의 소츠브루크 국립공원 사막의 거대한 모래 언덕과 다양한 야생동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삼 위, 멕시코의 피스미리아 세계 최대의 마법도서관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이 위, 인도네시아의 라자 무닝섬 그림 같은 풍경과 산세가 아름다운 곳입니다. 일 위, 뉴질랜드의 아울로라 호수 북설의 국립공원으로 오로라를 감상할 수 있는 명소입니다. 혼자만 알고 싶은 보석 같은 곳 TOP 십.